자, 무대 위로 다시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나와주세요. 네, 아. <laughs> 네, 좋습니다. 자, 먼저 티아라 여러분들, 정말 뭐 입추의 여지가 없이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찾아와 주셨습니다. 기자님들께 인사부터 하고 시작을 해볼까요?
네, 둘, 셋.
안녕하세요, 티아라입니다.
안녕하세요, 티아라입니다.
네, 우리 각 개인 멤버 한 분 한 분 소개를 먼저 또 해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티아라 은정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티아라 지연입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티아라 큐리입니다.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효민입니다. 네, 오늘 무대 이것저것 좀 준비해봤는데 네, 부족하더라도 잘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네 분의 우리 멤버 소개를 들어봤는데요. 일단 포토타임을 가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중앙부터 보시고 포토타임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앙. 자, 티아라가 돌아왔습니다. 네, 아, 네, 예쁩니다. 네, 하트 한번 날려볼까요? 하트? 하트! 하트, 티아라가 돌아왔습니다. 예. 거의 7개월 만이죠. 자, 약간 섹시한 느낌 한번 가볼까요? 섹시한 느낌? 섹시한 느낌.
섹시한 느낌?
약간 좀 과감하게 해주세요. 왜냐면 건져가실 사진이 많아야 되기 때문에. 자, 섹시하게 한번 가볼게요.
네.
자, 1, 2, 3, 섹시. 아, 네. 자, 은정 씨.
네?
저 섹시 안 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지금 <laughs> 섹시 조금 약했어요. 자, 그럼 왼쪽 보고 한번 가볼게요.
네네네. 아, 네.
왼쪽 보고 먼저.
왼쪽 보고 섹시?
아니요. <laughs> 그거 다시 한번 갈 거예요. 다시 은정 씨.
네.
자, 지금 왼쪽 보시고, 자, 티아라 돌아왔습니다. 자, 노멀하게 한번 찍고, 그 다음 화이팅 한번 가볼까요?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티아라가 돌아왔습니다. 자, 요번에 왼쪽 보시면서 약간 귀엽게 한번 가볼게요. 귀엽게. 아까 섹시를 잘 소화를 은정 씨. <laughs> 귀엽게. 자, 하나, 둘, 셋. 귀엽게. 네. 뿌.
아, 어렵네요.
네. 아, 지금 어려워요?
아유, 아유, 어려워요.
어려우신가요? 네. 자, 그럼 오른쪽 볼게요. 오른쪽 보시고. 자, 티아라의 새로운 앨범 들어왔습니다. 자, 예쁘게 인사도 좀 해주세요. 네. 네, 반가워요. 이렇게 인사도 해주시고. 네. 총알도 한번 쏴주세요. 사랑의 총알. 빠바방!
<laughs> 빠빠빵.
빠방! 네. 이제 여기서 귀여움이랑 섹시 다 할 거거든요. 네.
어머머머머.
귀여움, 섹시 다 하실 거예요. 자, 처음 같은 마음으로 귀여움 한번, 뿌 한번 들어볼게요. 귀여운 거. 자, 하나, 둘, 셋.
어디 보고 있나요? 여기?
뿌!
네. <laughs> 아, 지금 너무, 지금 어찌하지? 자, 그럼 마지막으로 섹시 가볼게요. 섹시. 네, 섹시. 자, 하나, 둘, 셋.
안 귀여워서.
섹시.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네, 지금 민망하신 것 같아요.
어떡해.
자, 혹시 뭐 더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네네. 내가 잘 못 찍었다 하시는 우리 매체 있으시면 저희가 바로, 네. 자, 그럼 이제 포토타임을 마쳤으니까, 이번.